저는 토트넘의 연민을 느끼는 바르샤 팬입니다. 최근에 나는 손흥민에 대한 많은 비판을 보았고 이유도 알고 있지만 비평가들은 큰 그림을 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캡틴이자 클럽 레전드에게 여러분은 많은 것을 기대하지만 나는 그에게 여유가 주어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나는 손흥민에 대한 태도 논란은 들어본 적도 없고 그는 언제나 팀을 위해 백 퍼센트 쏟아붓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끔찍했던 팀에서 그의 활약은 칭찬받아야 합니다. 저는 손흥민은 상당히 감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은 비판이 선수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팀에서도 하피냐 케이스가 있었고 심지어 페란 토레스도 최근에 부활하고 있습니다. 모든 비판이 부당하다는 의미가 아니고 일부 사람들은 비판받아 마땅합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아닙니다. 그는 팀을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부은 보석 같은 선수이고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당신들에게 행운을 빌고 토트넘이 올 시즌 무엇인가 따내길 바랍니다. 이런 글이 토트넘을 응원하지도 않는 사람으로부터 작성되는 현실이 슬프다. 손흥민이 지금 팀을 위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아봐주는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그는 토트넘과 이피엘의 많은 주요 통계에서 상위 십 위권에 있습니다. 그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말 그대로 기본적인 숫자나 축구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울버햄튼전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잠시나마 미래를 보고 왔습니다. 바로 손흥민 없는 토트넘이란 새로운 시대입니다. 불과 한 경기가 일부 토트넘 팬들에게 상상할 수 있는 최악의 복선이 된 이유는 무엇이고 조용하던 캡틴의 옹호론자들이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레비 아웃에는 더욱 불이 붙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토트넘에는 수많은 윙어들이 스쳐갔지만 여전히 제이의 손흥민은 수치상으로도 상업적으로도 발굴하지 못했습니다. 과감하게 말하면 후보조차 없는 상태입니다. 손흥민의 입단 초기에는 라멜라라는 신성이 있었고 당시 그는 전세계 구십이 년생 유망주 가운데 손흥민보다 높은 순위를 차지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레프트 윙어 한자리를 위한 불꽃 경쟁은 손흥민의 승리로 막을 내렸고 이후 토트넘에서는 오랫동안 그 자리의 주전 경쟁이 사라졌습니다. 즉 손흥민이 이적하면 토트넘은 이 위가 일 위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백지에서 새로 시작해야 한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울버햄튼전의 결과보다 구십 분 경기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현실을 인지하게 만들었습니다. 올 시즌에 캡틴의 공포가 줄었다에만 집착했던 사람들마저 그가 없는 토트넘은 십오 위 정도가 아니라 피엘에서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공포감이 나타나기 시작했고, 그동안 캡틴의 가치를 줄기차게 설파했던 사람들은 자기 팀임에도 오히려 통쾌해하고 있습니다. 우리 팬들은 손흥민이 경기장을 떠났을 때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깨달아야 한다. 그가 득점하지 못하는 것은 앙제볼의 구조 때문이고 풀백이나 좌측 미드 공격수의 경기 지식 부족에서 비롯되었다. 손흥민이 왼쪽에서 공을 잡으면 풀백은 골대 방향으로 달려서는 안 된다. 그건 수비수를 손흥민 앞으로 데려와 그의 슈팅각을 막는 행위이기 때문이다. 풀백은 사이드로 넓게 벌어져서 손흥민이 하프 스페이스를 사용할 수 있게 도와야 한다. 손흥민은 올해 통계적으로도 나쁘지 않다. 예전만큼 뛰진 못했지만 부상을 고려하면 충분히 잘 뛰었다. 유일한 문제는 우리가 그를 제대로 활용할 수 없는 스쿼드를 가진 것이고 그는 베테랑이다. 그는 여전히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지만 토트넘 팬들은 그를 마치 십 대 유망주처럼 대하고 바닥에 내동댕이쳤다. 맞는 말이다. 정말 너무 많은 서포터들이 그에게 모욕감을 줬다. 그는 쉬지 않고 경기를 계속했고 지난 두 시즌 동안 우리와 최상위권의 차이에 대해선 더 말할 것도 없다. 우리는 그가 실제로 몇 번이나 다쳤는지도 모른다. 좋은 지적이다. 그는 과거 여러 차례 부상에도 불구하고 조용히 경기를 치러냈다. 난 이러한 현상은 인종차별에서 비롯된다고 생각한다. 거기에 대해서 좋은 예시가 있다. 요리스가 주장이었을 때 토트넘이 부진하면 누구도 그의 리더십 부족 때문이라 말하지 않았다. 우리는 쏘니가 여전히 토트넘에 있다는 자체로 감사해야 한다. 당신들은 이 월드 클래스 선수를 탓할 자격이 없다. 축구는 개인 종목이 아니다. 아무리 쏘니가 월클이라도 수비, 미들, 득점 전부를 동시에 할 수는 없다. 제발 쏘니를 욕하지 말고 당신들은 그를 비난할 자격이 없으며 그 또한 그런 비난을 들을 필요가 없다. 그를 탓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실패의 주범이다. 제발 입을 닫고 그냥 그의 건강을 위해 기도나 해라. 전적으로 동의한다. 손흥민은 우리의 보물이다. 댓글들의 뉘앙스로 눈치채셨겠지만 토트넘 팬들의 손흥민을 향한 비판은 팩트이고 그 반대편 사람들과의 대립도 팩트입니다. 시즌 내내 존재했던 풍경이지만 딱 하나 다른 것이 있다면 손흥민 없는 토트넘은 놀라울 만큼 약하다를 생생하게 목격했고 자연스레 한쪽의 목소리가 더욱 힘을 얻은 시점입니다. 같은 시각 레비의 퇴임을 외치는 목소리는 그의 토트넘 부임 이후 최고조에 달해 있고 이색적인 이유는 그동안 토트넘 팬들의 레퍼토리는 감독 교체 요구였기 때문입니다. 올 시즌은 특이할 정도로 토트넘을 떠난 감독들이 각각의 리그에서 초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콘테와 무리뉴뿐 아니라 누누 감독이 노팅엄으로 챔스권을 다툰다는 것은 다소 충격적인 뉴스입니다. 결국 감독이 문제가 아니라 구단주가 문제란 목소리가 더욱 커졌고 현재 감독을 향한 경질 요구도 있긴 하지만 레비 아웃을 외치며 시위를 펼치는 풍경에 비하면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들은 소규모 변화가 아니라 대대적인 개혁을 원하고 있고 손흥민이란 이름은 그들 입장에서 축구를 넘은 파급력입니다.
For sure it was, but I think people also recognize how uh, Tottenham is as a, um, as a club, the profile of the, um, of the president, you know, very hard to negotiate. He only does the deals that he wants to make. He, uh, Son is very important for Tottenham, I think, at every level, not just at the football level, also at the commercial level, what he represents to, to the club. So one of the most important players of the club, for not just for the last decade, for history.
지난 십 년간 그들은 손흥민의 득점뿐 아니라 한국 팬이란 실탄을 보유했었고 클럽은 역사상 최고 수익 기록을 올려왔습니다. 손흥민 없는 토트넘은 십오 위도 어렵다는 축구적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손흥민 없는 토트넘은 상업적으로도 새로운 도전에 나서야 하고 만약 레비가 정말 떠나더라도 다음 구단주가 해결해야 할 거대한 숙제로 남게 됩니다. 심지어 토트넘 인수를 원할 사람이나 기업이 나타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레비는 오래도록 거액을 받고 팀을 매각시키길 원했지만 지나치게 높은 금액표를 붙였었고 이유는 상당히 유지되었던 챔스급 성적과 수익성 때문이었습니다. 토트넘은 피엘 전체에서 가장 영업이익이 높은 클럽이었습니다.
Who are the best run clubs in the in the league, in the Premier League?
Um, Spurs.
Wow.
They, they are the most profitable club in, in the history of the Premier League, uh, by far.
Is it?
Wages compared to the money coming in, you know, or as a business, you know, and I, if I take away my football hat and I put on my business hat, it's absolutely perfect. And also,
Wow. Even Sir Alex used to say that Daniel Levy was the most difficult to negotiate with.
올 시즌 토트넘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놓쳐버렸고 손흥민까지 잃게 되면 신생팀으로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또한 토트넘이 보유한 북런던의 로컬 팬들만으로는 최근 십 년간의 수익 유지가 불가능합니다. 해외 팬들을 통한 수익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꼭 한국 팬들 때문이 아니더라도 손흥민을 빼면 국제적인 스타가 희소합니다. 제삼 세계의 사람이 피엘의 아무 팀이나 응원할 수 있다면 리버풀이나 시티가 아니라 굳이 토트넘을 선택할 이유가 있을까요? 데스크 시절엔 그게 가능했습니다. 그들은 우승은 못했지만 충분히 매력적인 팀이었고 특히 경기 스타일에서도 다른 팀과 구분되는 개성이 있었습니다. 그 축구로 리그 준우승, 챔스 준우승까지 차지했기에 국제적인 명성은 상승했고 손케 시절 손흥민 캡틴 시점까지 유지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나가면 끝입니다. 완전하게 새로운 시대를 열어야 하고 현재 선수들로는 무리가 있으며 손흥민급 value와 경기력이 보장되는 선수를 영입하려면 얼마의 돈이 필요할지 추산하기도 어렵습니다. 또한 그들이 벨링엄이나 살라 같은 선수를 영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아시아의 왕은 지난 시즌 스트라이커 위치에서 잘했고 올해 너네들의 감독은 윙에만 박아두었다.
클롭은 항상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 중 하나가 손흥민을 영입하지 못한 것이라 말했다. 또한 그는 토트넘 스태프의 손흥민 활용법에 대해 부정적인 말을 했던 기억도 있다. 그는 언제나 손흥민이 리그 최고의 피니셔라고 말했지만 토트넘은 손흥민을 거의 플레이메이커처럼 기용했다. 클롭 펩 투헬 감독이 손흥민을 더 잘 활용하기 위한 방식에 대해 말을 한 적이 있지만 손흥민의 궁극적인 문제는 한국에서 온 선수로서 연장자인 스태프들의 계획을 완전하게 수용했던 부분이다. 그동안 그는 충분한 찬스를 제공받지 못했음에도 불만을 제기한 적이 없다. 하지만 올해는 그의 얼굴에서 미소마저 사라졌다. 손흥민의 가치는 단순히 이적료로 계산할 수 없다. 여기서도 가끔 손흥민의 이적을 추진하는 댓글 작성자들이 보이는데 그의 이적료는 케인이나 베일보다 훨씬 더 높아야 한다. 그는 우리에게 한국과 아시아의 문을 열게 만들었고 미디어의 전폭적인 사랑을 받고 있다. 그가 함부르크에서 레버쿠젠으로 이적했던 시점에 클럽은 메인 스폰서를 찾고 있었고 놀랍게도 한국의 엘지로 결정되었었다. 그는 토트넘 최고의 영입이다. 그는 현 시점 세계에서 가장 상업적 가치가 높은 선수 중 하나이다. 최근에 한국과 동남아에 갔었는데 정말 어디에나 그의 얼굴이 있었다. 정확하다. 나도 한국을 자주 방문하는데 정말 미쳤다. 과거에는 박지성이 전부였고 한동안은 기성용이 있었지만 손흥민은 완전히 다른 차원에 있다. 차세대 한국 스타를 영입했고 오에서 십 년은 유니폼을 계속 팔 수 있다. 나도 그러길 바라지만 손흥민은 한 세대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스타다. 새로운 소년은 손흥민이 이룬 것에는 미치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그가 정말 성공적인 슈퍼스타가 되지 못한다면 팀의 사업적으로 큰 도움이 되진 못할 것이다. 그 나라 사람들이 단지 자국인이 클럽에 뛴다는 이유로 열광하는 시대는 이미 지났다. 손흥민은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 손흥민이 이적하면 많은 사람들이 토트넘의 결과에는 흥미를 잃게 될 것으로 보여지지만 개인적으로는 호기심이 남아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데스크 시절에는 그랬지라는 추억 여행에 갇힐 것으로 보여지고 준우승을 차지하고 올해엔 반드시 우승하겠다는 각오로 개막을 기다렸던 시절이 아련해질 것입니다. 축구에서 로열티는 사라졌고 토트넘뿐 아니라 많은 클럽의 팬들이 클럽 레전드들에게 일방적인 충성을 요구하고 자신들은 그에 준하는 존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떠난 이후에야 진짜 가치는 더 빛날 것이고 북런던에 가득하던 한국 팬들이 어느 날 갑자기 영명으로 소멸되는 순간 깨달을 것입니다. 과분할 정도로 거대했던 잠깐의 꿈이었다는 것을.